아, 소래포구 사람이 진짜 없다. 사람 북적북적 있네. 확실히 틀려졌네. 보이시나요? 소래포구 손님이 없습니다. 아, 진짜 여기가 수산물로 꽉 찼는데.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소래포구 전통 어시장 찾아왔습니다. 꽃게, 멍게 만원. 대부분이 오천 원에서 만원이면 푸짐하다. 야, 방어도 나왔다. 낙지가 네 마리 만원이야. 전복도 다섯 마리 만원이면 푸짐하네요. 대만, 맛조개, 뭐 산서 푸짐하네. 아, 소래포구 사람이 진짜 없다. 소래포구 가는 길에는 이렇게 맛있는 생선구이를 입구 쪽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홍어, 아, 냄새 좋다. 조개구이로 가득하네. 텅텅 비었다. 사람이 아예 없어. 예전에 비해 사람이 거의 없네요. 삼만 원, 음, 이십 마리 만원. 아, 낙지도 전부 다 만원이야. 사람이 진짜 너무 없다. 예전에 이렇게 사람 북적북적 있네. 확실히 틀려졌네요. 꽃게, 아, 싱싱하다. 어, 오늘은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 와, 이 꽃게 들어갈 때 되는데도 진짜 저렴하다. 깡굴도 진짜 싱싱하다. 바로 먹을 수 있겠다. 진짜 없네요, 사람이. 생새우 들어왔나 보다. <laughs> 킹크랩이 육만 오천 원, 대게는 사만 원. 어, 그래도 가성비가 좋다.
언니가 이거 뭐 짬불 뺐냐고 물어보는데 빼주셨어요?
음,
아유, 이거 짠물 안 뺐는데. 나 금방 죽는데 그러면은?
음, 싱싱한 해산물로 가득한데 손님이 없어 큰일이네요. 야, 이거 완전 방어 횟감도 이렇게 나와 있다 이제. 어, 삼만 원. 어, 와, 참돔 한 마리 삼만 원이야. 좋다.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씩이에요?
아니요, 자연산은 더 비싸요.
아, 자연산은 더 비싸겠지. 아, 우후.
사만 원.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잡으셨대? 와, 대단하시다.
배에서.
배에서요? 아, 여기 자연산 위주로 파나 보다. 싱싱하다. 방어, 우럭, 참돔, 뭐 싱싱한 횟감으로 가득하네. 이건 돌도다리야. 아, 보이시나요? 소래포구 손님이 없습니다. 아, 부담스러워서 지나가지도 못할 정도로 사람이 없네요. 아, 꽃게, 굴, 푸짐하다.
만 원 드릴게, 만 원.
키로에 만 원. 아, 아, 싱싱하다.
키로에 만 원이요. 키로에 만 원 드릴게, 진짜.
<laughs> 음, 가운데 통로 쪽 보니까 사람들이 좀 있네.
살아있는 걸로.
다섯 마리 만 원이래, 같이. 보시면 이렇게 장대, 민어, 뭐 박대까지 푸짐하게 반찬 수산물로 가득합니다. 장사가 너무 안 되고 그런지 만 원, 만 원 부르는 소리가 계속 들리네요. 여기는 바로 방어를 해 떠서 이렇게 판매하나 봐. 다만 반찬 사러 많이 들어오셨다. 고등어를 저렇게 많이 사가?
머리 꼬리만 자를까요?
어, 갈치, 장대, 뭐 서해산 수산물로 가득하다. 아, 멍게 바다 냄새 확 나겠다. 이 집만 이렇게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방어 이렇게 분할로도 이렇게 판매하시는구나. 어,
이거 육만 오천 원짜리야.
음,
안 바빠요.
그 육만 원만 주세요.
사장님 안 바빠.
음.
집마다 뭐 병어, 방어 뭐 가득하네요. 손님들이 너무 없으니까 호객행위가 좀 더 많이 심해진 것 같습니다. 만 원.
진짜 맛있어요.
어,
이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어,
요거는 이만 원이에요. 고기를 한번 보세요. 고기가 얼마나 좋은데요. 요거 만 오천 원, 요거는 만 원.
이만 원.
네. 색깔 보면 알아요. 이만 원? 네, 이만 원이요.
한 접시에 이만 원이면 가성비 좋다.
진짜 맛있어요.
음, 저렇게 한 접시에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소래포구 진짜 사람들 너무 없네요. 없어도. 여기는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이쪽 외부 테이블이 저렇게 보관되어 있는 장소에서 어, 대여하셔가지고 이렇게 바다를 배경으로 두시면 진짜 좋습니다. 전자저울도 이렇게 이제 준비해 두신 거니까 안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 참 좋네요. 상차림비 안 내고 자리세 안 내고 먹으니까 좋다. 또 뭐 난전에서 구매해서 이렇게 테이블 깔고 드시는 분들로 많이 오셨네요. 구이용 전어가 오천 원. 대부분이 뭐 오천 원, 만 원이면 푸짐하게 수산물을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새우도 만 오천 원. 음, 전복도 일곱 마리 만 원이야. 어허. 반찬용 수산물로 가득하네. 우럭, 방어, 뭐 말린 생선까지 좋네요. 아, 오늘도 뭐 사람들로 엄청나네요. 만 원.
지금 들어온 거 키로에 만 원씩.
아.
키로에 만 원씩이요.
야, 이거 진짜 도다리 키로에 이만 원. 배가 하얀 게 진짜 자연산이다. 자연산 대야 만 원 한 장 이렇게 푸짐하네요. 배 들어온다. 배 들어오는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오시면 싱싱한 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간재미, 방어, 뭐 저건 돌도다리다. 어, 귀한 횟감인데. 도다리 저 좋은 건데.
한 채반은 얼마예요? 이만 원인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아, 야. 여러분들 돌도다리가 한 채 반에 만 오천 원이다. 누가 만 원. 진짜 만 원 한 장이면 푸짐하게 구매, 구매할 수 있겠다. 거의 떨이 가격으로 만 원씩에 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갑오징어도 이만 원 가져가요. 이만 원, 삼만 원. 손질해드릴게 하세요, 형님. 이만 원씩. 이만 원, 삼만 원. 아니, 올렸어.
야, 오늘도 뭐 사람들 엄청나네요. 낙지가 뭐 한가득이다. 지금 이렇게 보면 낙지가, 와, 낙지 좋다. 저는 보이시죠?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시면 낙지를 푸짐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돼요?
꽃게.
만 원, 이만 원.
야, 꽃게는 키로에 만 원씩.
그냥 아무거나 그냥 한 토막 자르든지 한 토막만 잘라 이렇게.
음.
반으로?
응, 물렁빼라 가위로 잘라도 돼.
가위로?
지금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에는 물메기로 가득합니다.
응.
전부 다 만 원 한 장이면 푸짐하게 구매 가능할 수 있고, 저렇게 네 마리 큰 거는 이만 원씩입니다. 자연산 서대.
얼마짜리 사시려고? 다 이만 원이 아니라 이만 원 저기 이렇게 요까지 이만 원 이렇게.
작은 사이즈.
아,
뒤에 거는 크잖아요.
아, 물메기 사가지고 매운탕이나 찜해 먹으면 좋겠다. 야, 낙지로 푸짐하다. 기력 없으신 분들은 소래 오셔가지고 이렇게 낙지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바구니 가득에 이만 원. 보이시죠, 여러분들? 갑오징어, 서대, 홍어. 와, 홍어 푸짐하네요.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그건 오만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오천 원까지 줄게 갔어요.
확실히 제철 서해산 수산물로 가득합니다. 새우 살아있다. 어,
이만 원, 이 킬로그램 삼만 원.
어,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아저씨 카드 받나요? 아니, 위에, 네? 위에서 달라면 위에서 드리고. 아저씨, 달래는 대로 드려.
와, 허.
카드 아, 받아요? 그거 어떻게 골라, 그거. 아저씨 카드 발라, 받아요? 네? 카드 받아요? 카드는 안 돼.
<laughs> 야, 진짜 좋다.
아니, 다 여기 카드가 되는 데 있으면 내가 다 드릴게.
깨끗하다.
아, 됐어요, 아줌마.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laughs>
우리 이거
어이구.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찌개 끓여 먹으면 좋겠다, 이걸로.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살아서 파닥파닥 튄다. 와. 음. 여러분들 생새우 구매하시려면 이렇게 살아있는 생새우를 구매하시면 밥 반찬하거나 찌개 끓여 먹을 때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지금 보신 것처럼 생새우하고 낙지가 주로 소래 판매하고 있고, 예전에는 진짜 여기가 수산물로 꽉 찼는데 이제 수산물들도 겨울이 나가니까 거의 안 잡히는 것 같습니다. 음,
얘는 키로에 만 삼천 원, 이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음, 꽃게도 거의 이제 진짜 끝물이나 보다. 이제 물때 샤브샤브 해먹으면 좋겠다 이거. 오, 이런 건 키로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와,
샤브샤브 맛있고 데쳐 초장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금방 잡혔나 봐. 아, 참 진짜 싱싱하다.
마리수도 많이 올라가요.
그래도 이렇게 수산물들이 쭈꾸미, 날이 추워도 쭈꾸미하고 이런 게 나오니까 다행이네요. 갑오징어 푸짐하다. 물메기. 야, 이거 살아있는 횟감 도다리야. 참, 진짜 완전 살아있다. 이런 거 만원짜리 사가지고 찜이나 탕해 먹어도 좋겠다. 이게 만원이야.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물메기가 단돈 만원입니다. 여기도 뭐 가자미, 물메기, 아기 뭐 푸짐한 수산물로 가득하네. 만원, 만원, 만원 한 장이면 푸짐하다. 오늘 소래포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